전북 독일의 여성위원회 위원장 맡고 계신 김상희 위원장님 참석했습니다. 항상 행사 때마다 고생하시는 사개군 사무처장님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장수군 사무처장 맡고 계시는 이관식 회장 사무처장님 참석했습니다. 오늘 저 이름이 장수촌이잖아요. 장수에서 돈 내야 될 것 같아요. 진안군 사무처장 맡고 계시는 김상돈 사무처장 참석했습니다. 우리 저 안성협회 동양 출신입니다. 네, 완주군 사무처장 맡고 있는 오재복 사무처장 참석했습니다. 완주군, 완주 오재복 사무처장님 저 앞에 계셔가지고, 예, 완주가 저 앞에 계셨네요. 네, 밖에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아까 소개했잖아요. 무주 사무처장 맡고 있는 정수현입니다. 그 다음에 여성위원회 사무처장 맡고 있는 성순례 사무처장 참석했습니다. 예, 한 번 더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성악가이신 박춘선님 참석했습니다. 저희 무주 안성면민회 회장 맡고 계신 이상현 안성면민회장님 참석했습니다. 저희 무주 읍민회장을 참, 아, 맡고 계신 김도만 읍민회장님 참석했습니다. 무주 분암면민회장 맡고 계신 박내선 분암면민회장님 참석했습니다. 무주 국민의 여성위원회 여성포럼 회장이신 이순자 여성포럼 회장님 참석했습니다. 사개군에 참석하신 저 내빈은 시군 사무처장님께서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이관식 장수 사무처장님께서 장수 내빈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장수 박수 세 번 치겠습니다. 박수 시작! 연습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잘하죠. 뭐 다른 분들 더 잘하실 텐데, 예, 이 자리에 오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저희 장수는 이상희 회장님께서 해외 출타 중이신 관계로 오늘 이 자리에 함께 하시지 못했습니다. 아, 장수 국민의 이번 몇 분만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아, 먼저 김영원 부회장님 자리에 함께 하셨습니다. 예, 박수 힘차게 주신 분들 오늘 로또 사가지고 대구로 가시면 아마 당첨되실 거고요. 그 다음에 김경석 장수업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우성호 장수업 사무장 참석하셨습니다.